예, 안녕하십니까. 산호입니다. 반갑습니다. 자, 오늘은 디지털 조선 어제 보던 거 보고요. 오늘 네이처셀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어제 디지털 조선을 제가 여기 올라가면 맞을 자리이기 때문에, 예, 올라가면 맞을 자리이기 때문에 위에서는 매도 포지션을 잡고, 그죠? 여기, 음, 상한가는 여기였죠? 상한가는 여기였고, 자, 여기 매물대가 딱 많았습니다. 그러니까 여기는 많이 맞을 자리였죠. 자, 그래서 여기는 팔고 떨어졌기 때문에 여기에서 매집했다 하더라도 올라가면 여기에 매물 저항을 부딪힐 거다. 그래서 위에는 팔고 밑에서는 사는데, 그리고 세력이라는 존재는 이 가격에서는 팔지 않았다. 이 가격 근처 오면 사겠다. 이렇게 말씀드렸죠. 결국 어떻게 됐습니까? 올라가면 팔아야 되는 자리고요. 결국 밀렸습니다. 그리고 여기에 있는 이 오랫동안 머물렀죠. 머물렀는데 거래량이 굉장히 많이 나왔습니다. 그러니까 여기에 매물 저항이 굉장히 많았음에도 불구하고, 어, 받았다 치면은, 물량을 받았다 치면 실컷 받았다고 볼 수 있는 그런 자리입니다. 그래서 이건 오늘 이제, 어, 오후까지 밀린다고 생각을 하고 음봉 종가, 뭐 종가에 매수했으면은 분할 매수 시작을 잘 한 거다 이렇게 생각이 되고요. 아무튼 여기 한번 뭐 여기나 여기 분할 매수 계획 잡았으면 오늘 들어가서 고점에 물리는 일은 없었을 것 같습니다. 자, 어제 영상을 한 번 더 살펴보시길 바라고요. 그 다음에 네이처셀입니다. 자, 네이처셀. 어, 네이처셀은 여기 네모를 제가 쳐놨죠. 이 캔들이 나왔을 때 제가 오, 이거 심상치 않은데 이렇게 표현을 드렸습니다. 여기 왜 심상치 않다고 표현 드렸냐면, 음, 코로나가 창궐을 하고 바이오주들이 최다 시세를 많이 분출했습니다. 그런데 바이오주에서 시세 분출하기로 유명한, 어, 차트인데 보시면 칠백 원대가 육만 천 원까지 올라가는 대시세를 분출했던 녀석인데 코로나 시국에 뭔가를 안 하더라. 좀 이게 큰 꿍꿍이지 않겠나 이렇게 생각을 했었고, 그리고 여기 상한가 같은 자리가, 자, 상한가 같은 자리가 여기, 여기가 여기입니다. 그러니까 다 팔고 떨어진 이후에 많은 거래량이 있던 이 자리였거든요. 근데 이 자리에 상한가 마감을 할 때, 자, 이렇게 일찍하니 요렇게 마감을 해버린 겁니다. 이렇게 상한가 마감한 거거든요. 자, 이렇게 마감한 겁니다. 상한가 마감을 했는데 그 자리는 쉽게 마감할 자리가 아니더라 이런 의미죠. 자, 위, 위에가 그죠, 상한가입니다. 여기 쉽게, 쉽게 마감할 자리가 아닌데 대단히 무슨 작당을 했나 보다, 큰 결심을 했나 보다라고 생각할 수 있는 차트가 캔들이 요거였죠. 그리고 이렇게 위에서부터 이십 퍼센트 나와서 밑으로 미끄러졌는데요. 자, 이게 상장 주수가 육천만 주거든요. 육천만 주인데 하루 만에 다 팔았겠냐. 이게 참 미친 듯이 올라왔는데, 그리고 이 대단한 매물대 몇 년째입니까 여러분? 요만큼이나 됐고 이만큼이나 됐고, 이게 유전까지 있어서 이천십구 년도 예, 유증까지 있어가지고 팔백만 주 포함해서 물량들이 굉장히 많이 밑에 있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올라왔기 때문에 대단한 캔들이었고 한 번에 안 죽을 거야 라고 생각을 했었던 거죠. 그래서 떨어지면 분할 매수해야 되겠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었던 것이고, 그래서 심하게는 여기까지 내려오면 분할 매수 생각해 보겠습니다 라고 했는데 살짝 터치, 살짝 모자란 자리까지 왔었고, 또 오월 십팔일 최대 거래량이 나왔습니다. 전극은 백 퍼센트 종목입니다만, 그런데 보시면 오른쪽에 보시면 신용 비율이 이 점 일오입니다. 그러니까 어느 증권사인지는 모르겠지만, 어, 신용을 쓸 수 있다라는 얘기죠. 그러니까 오월 십팔일 이후에 한 달, 신용을 쓰면 한 달 정도 쓸 수 있습니다. 한 달 삼십 일 쓸 수 있습니다. 그러면 유월 십칠일 이 정도 정도, 유월 십칠일, 유월 십팔일 이후에 밑에 좀 내려오길 기다렸는데 오늘 시세를 분출했거든요. 자, 제가 드리고 싶은 얘기는 이때 캔들이 보통 캔들이 아니었다는 것을 인식을 한다 치면 노림수가 굉장히 있는 녀석이었고, 그렇다 치면 우리는 눌러준 자리에서 분할 매수할 수 있었다, 이런 의미가 되겠죠. 그러니까 오늘 이만큼 시세를 분출했고, 그리고 오월 십팔일 미수가 들어왔다면 최대 많은 거래량에서, 아니, 신용이 들어왔다면 최대 많은 거래량에서 제일 많이 들어왔겠죠. 그래서 오월 십팔일이니까 유월 지금 십오일, 십육, 십칠, 십팔 되려면 아직 며칠 더 남았습니다. 그러면 그 사이상간에 조정이 살짝 떨어질 수도 있겠죠. 아무튼 우리가 이 종목을 자꾸 버틸 수 있거나 매수할 수 있었던 근거는 이 미친 캔들 때문에. 그래서 이것 때문에 뒤에는 아닌 것처럼 하고 횡보를 했습니다만 사실은 아닌 게 아니다. 이 횡보한 자리는 어떤 자리다? 자, 다시 한번 볼게요. 자, 아닌 것처럼 떨어져서 횡보했던 자리는 어떤 자리? 자, 여기 자리는, 자, 앞으로 가볼게요. 어떤 자리입니까, 여러분? 대단한 매물대였기 때문에 여기 물량을 받기 위해서는 이런 액션도 필요로 했다, 이런 의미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 이 종목을 매매할 수 있는 것은 요 캔들이 힌트였다. 아시겠죠? 그래서 그 캔들이 가진 의미를 이해를 했다면 우리가 어디에선가 잡고 버틸 수 있었다, 이렇게 정리를 하겠습니다. 차트마다 보면 야, 비상식적으로 와 저게 가능해 라는 그런 캔들들이 있을 수 있거든요. 그런 캔들들은 뭐 세력이든 누구든지 간에 대단한 작심을 했던 어떤 차트로 의심해 볼 수 있기 때문에, 그러면 그것을 우리가 노림수가 있다고 표현하죠. 노림수가 있으면 눌러줄 때 공격할 수 있다, 이렇게 정리를 하면 되겠습니다. 아무튼 캔들 속에서도 어, 미친 캔들들이 하나씩 있을 수 있고, 그런 미친 캔들이 있으면 눌러줄 때 조정에 공격할 수도 있다, 이렇게 정리하겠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수고 많았습니다.